제가 여기 엄마하고 계시지만은 어머니 저기 한번 보세요. 예. 제 어머니께서는 옛날에 담석증도 걸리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옛날에 패혈증도 걸리고 제가 하루 그런 날이 있었습니다. 제 어머니한테 어머니께서 김해 중앙병원에 입원하시고 이래가지고 이엄마 이도 가시다 해가지고
이거 지금 나라
그 뭐야 그
깜동아 끼나
그래갖고 양산 대학병원으로 옮겨가지고 집중 중환자실, 진짜 중환자실 중에서도 중환자 가는데 거기 갔었는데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서가 차가 없어갔다
어머니께서 그때 치매 없으실 때 제 말기 알아들으실 때
아이고 따시다
따시지. 나는 항상 따시니까 엄마 옆에 있으니까 내가 안 따시면 누가 따시긴데 엄마.
뭐라고
나는 따셔야지. 엄마 옆에서 내가 차가우면 엄마가 또 어떻게 살아?
뭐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엄마가 마스크를 하고 있다가
나라
자꾸 싶어요. 오늘따라 웬실이 손이. 그래가지고 내가 엄마한테 그렇게 했습니다.
아이고 손 다시다.
그 마스크를 하고 있는데 엄마가 눈만 깜빡하고 이렇게 귀는 들리죠?
이거 뭐라 이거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지 엄마한테.
이거 아까 그 뭐라 이는 술 아니다 물이다.
그래 내가 엄마한테 엄마 버틸 수 있지 이러니까 엄마 말을 못하니까 엄마 버틸 수 있으면은 눈 한번 깜빡해주라니까 그때 우리 엄마가 나를 보고 싹하게 눈 깜빡해줬다.
동아 이러이라 깜동아
내가 너희들 버리고 어떻게 가노 그런 마음으로 버틸 수 있지 않으니까 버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그렇게 잘 흘러가다가 또 치매가 오니까 치매는 엄마가 못 버틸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엄마는 치매도 버틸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치매는 얼마만큼 나를 기억하고 오래 버티냐의 그 싸움인데 나는 우리 엄마가 버틸 수 있었기라 봅니다.
꼬북은 술아이가
왜? 그만큼의 뭐 많았어요. 우리 엄마가.
나라
오늘따라 웬실이 잡고 싶다 엄마.
뭐라고
오늘따라 그냥 괜시리 잡고 싶다 엄마 손. 그래가지고 나는 우리 엄마 보면 항상 그 노래 생각나요. 개구리 왕눈이. 제가 그 노래 한 곡 부르겠습니다. 개구리 왕눈이.
또 뺏으면 진짜.
미소년,
빰빠바.
소년, 네가 울면 무지개 연못에 비가 온단다.
아야, 나라. 누구라, 이거.
덤에 자고 싶다, 엄마야. 일어나라. 울지 말고 일어나. 비를 불어라. 릴리 개굴 개굴 빌릴릴리 빌릴리 개굴 개굴 빌릴릴리 무지개 연못에 웃음꽃 핀다.
육공, 육공.
우리 엄마는 또 이겨낼 수 있을 거란 믿음에 제가 이 노래 부른 겁니다.
어?
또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믿음에 제가 이 노래 부르는 거예요, 엄마. 엄마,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믿음에 제가 이 노래 부른 거예요, 어머니. 소년,
아이, 소리야, 나라.
우리 소년, 네가 울면 무지개 연못에 비가 온단다.
누구라. 알았어.
몰아쳐도 이겨내고 일곱 번 넘어져도 일어나라. 울지 말고 일어나. 비를 불어라. 릴리 개굴 개굴 빌릴릴리 빌릴리 개굴 개굴 빌릴릴리 지게 연못에 웃음꽃 핀다. 엄마는 버틸 수 있을 기란 믿음에. 예.
같은 제품인데 가격이 다르다고요? 이 링크는 약국.